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 실패지식 데이터베이스 해외 실패 사례 말씀드리는데, 오늘은 그 움직이기 시작한 차량에 올라타서 재해를 입은 사례 해가지고, 예, 천본정지, 예, 기, 기계 토공협회 국도정은 동경대 교수님이 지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대표도는 이렇게 차량이 전복되면서 예, 사망한 사고인데요. 구십칠 년 시월 십삼 일에 일본 아이치현 풍교시고요. 중학교 조성공사 현장인데요. 개요를 보시면 지방의 주유소로부터 현장에서 가동되어지고 있는 중기로 급유를 와서 작업에 들어갔을 때 급유 차량이 움직이기 시작하여 급유자 운전원이 순간적으로 정지시키기 위해 이 차량에 올라탔는데 문에 매달린 상태죠. 차량이 폭주하여 횡전, 옆으로 넘어져서 하부에 압착되는 재해를 입었다. 급유를 위해 차량을 정지한 위치의 지반은 삼 점 이 퍼센트의 경사가 있어 사이드 브레이크의 작동을 약하게 하였던지 정차에 처치를 하지 않았다라고 보는 거죠. 현황 보시면 에, 시월 십삼 일 정오를 지나서 유압 쇼벨에 급유를 하기 위해서 탱크로리 차로 급유 작업을 준비 중 돌연 탱크로리 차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경과 보시면 에, 유압 쇼벨에 급유하기 위해 탱크로리 차로 급유 중에 작업 준비 중 돌연 탱크로리 차가 움직이기 시작하였고 사이드 브레이크를 당기지 않았던지 아니면 약하게 당겼던지, 예, 당겼다. 가장 큰 원인은 정차 작업을 게을리한 것이다. 이렇게 돼 있죠. 아직 급유는 시작하지 않았다. 엔진이 걸린 상태 그대로 유압 쇼벨의 오퍼레이터가 있는 곳으로 제 피해자가 열쇠를 받기 위해 탱크로리로부터 떨어지는 순간 돌연 움직이기 시작했다. 구배는 삼 점 이 퍼센트. 피해자는 운전석과는 반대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움직이기 시작한 차의 전방을 횡단하여 당초 큰 스피드는 나지 않았었겠죠. 처음에는 운전석 측의 도에 매달려 정지를 시키려고 노력하였다. 그 후 약도와 같이 구배가 점차로 증가되어서 삼 점 이 퍼센트, 삼 점 구 퍼센트, 칠 점 오 퍼센트의 하향 구배로 약 사십 미터를 폭주했습니다. 성토 부분에서 바운드된 후 운전원은 차에서 떨어지고 불행하게도 이에 위로 차량이 횡전되어 피해를 입었다. 피해자는 십삼 년간 탱크로리 업무에 종사해왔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원래는 탱크로리의 사이드 브레이크 및 정차의 조치를 강구하지 않았고요. 원청 하청의 사원은 급유 방법의 안전지시를 하였지만 정차의 장치의 지시를 하진 않았고요. 재료 납품업자라고 하는 것으로 관리가 납품업자에게 바뀌는 상태 삼 차 하청이고요. 급유 장소 약간의 구배 삼 점 이 퍼센트가 있었기 때문에 상황에 움직일 가능성이 있었고 거의 매일 동일 장소에서 급유를 수행하기 때문에 습관에 의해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다 라고 보고요. 예, 대처는 소방서의 견해는 기름에 의한 사고는 아니고 경찰서의 견해는 교통사고로 취급했고요. 대책, 절병대책 일 보시면 급유 장소를 지정하고 표식으로 명시한다. 평탄지를 평탄한 곳을 선정해야 되고 운전석을 떠날 때 움직임 방지 조치, 브레이크, 정차 등 자재 납품업자로 납자로의 안전지시의 철저가 대책이고요. 절방책 이 번 보시면 입장자 카드, 면허증 사이드로 케이스에 넣는다를 작성하여 납품업자에게 의무화시킨다. 지식과 보시면 사람은 중요한 것을 지키고 싶어하죠. 또 차량은 자신의 마음대로 움직이잖아요. 사람은 평탄과 약간의 경사는 구분하지 못한다 하는 거죠.
그래서 배경 보시면 매일의 반복 작업이어서 습관적인 일이다 보니 주의가 산만하게 되었고, 오퍼레이터도 자신의 일이라 생각하지 않고 연료 공급자에게 일임하게 되었고, 현장 책임자, 원청, 하청 사원도 외부로부터의 자재나 공급자에게는 주의를 기울이지 않아야, 않아야 했고요. 게을리하였고, 급유 운전원도 자동차 사이드 브레이크를 확실히 당기지 않았고, 뭐라고 하여도 유감인 것은 차량 정지 조치를 게을리한 것. 탱크로리에서 급유할 때는 엔진을 가동시키고 펌프를 작동시키지 않으면 급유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시동을 걸린 상태고요. 사망자는 한 명이 일어난 불행한 사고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